황금빛 나무 아래에서 갑옷을 두른 기사가 말 위에 올라 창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날 바람에 휘날리던 깃발과 햇살에 반짝이던 드레스, 그리고 광장을 뒤흔들던 함성은 브뤼헤의 하늘을 뜨겁게 물들였습니다. 1468년 부르고뉴 공국 최대의 축제였던 황금나무 마상시합. 그 순간은 도시가 가장 눈부시게 빛나던 찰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400여 년 뒤 1907년에 벨기에 화가 플로리 반 아커는 사라진 그 축제를 오늘에 다시 불러냈습니다. 그는 단순히 과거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잊혀가던 기사도의 영광을 되찾으려는 집념으로 붓을 들었던 것입니다. 브뤼헤, 잠자는 숲속의 미녀라 불리던 도시. 운하 위로 안개가 깔리면 화가는 15세기의 낭만을 꿈꾸며 450년 전의 함성을 되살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그림책은 단순한 삽화가 아니라 중세의 영광과 예술가의 뜨거운 심장이 교차했던 장대한 고백인 것입니다. 황금나무라는 전설의 이름 아래 펼쳐졌던 그 화려한 축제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